안녕하세요, 유팀입니다. 아, 오늘 좀 너무 짜증나서 한번 급하게 찍어봤어요. 그 오늘 또 임대사업자의 그 보증보험 용량을 또 내린다고 기사가 나왔어요. 아니, 어이가 없는 게, 어, 저번 연도에는 그 공시지가 이빠이 올려놓고 세금 졸라게 받아가더만, 요번 연도에는 벌써 지금 개별주택가격 하락시켰지. 그 보증보험 한도 백이십육 퍼센트로 또 내려놨고, 어떻게 해결하려고 임대사업자가 가입을 했는데 또 기존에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것도 백이십육 퍼센트로 지금 내린다고 하고 있죠. 아, 이건 뭐 어쩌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 정말. 안심대출 이런 비용신 같은 걸 왜 쳐 만들어 놔가지고, 어? 갭 투자하게 만들고, 어? 전세가 폭등하게 만들고, 어, 이게 지금 정책이 몇 번씩 바뀌는지를 모르겠어요. 어? 백이십육 퍼센트를 만들어 두면은 뭐, 뭐 사고 안 날 것 같나? 이 점점 내려갈수록 앞으로 사고는 더 나요. 그러면 또 점점 또 더 내리겠죠. 어? 그러면 또 세입자는 또 구할 집이 없어요. 아니, 그럴 거면 씨발 그냥 저 안심 매매도 만들고, 어? 안심 월세도 만들고, 안심 뭐 식당도 만들고 해야지. 어? 내가 보증보험 가입해놓고 집을 산 다음에 집값이 떨어지면은 보장을 해주고, 어? 해야지. 안심 월세도 만들어갖고 세입자가 월세 안 내면은 나라에서 보증보험 회사에서 월세도, 어? 집주인한테, 어? 보장해주고, 어? 이런 것도 만들어야 되고, 뭐 안심 식당 만들어서 있잖아. 어? 식당이 잘 안 돼. 그럼 보증보험 회사에서 다 팔아주던 뭐라도 매출을, 어? 보장해주면 되지. 어? 안심 월급도 만들어요. 그냥 안심 월급 만들어서, 어? 대표든 누구든 월급 안 주면은 보증보험 회사에서 월급 주면 되지. 어? 이렇게 편하게 우리가 다 같이 행복하게 다 살 수 있는데 뭐하러 그걸 안 해? 어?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는데, 어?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이걸 퍼뜨려 갖고, 예? 전 세계가 We are the world 돼가지고, 어? 평온하게 다 평화롭게 지내면 되지. 무슨 걱정 근심이 있고 전쟁은 왜 나? 어? 이게 왜 없는 줄 아세요? 없는 이유가 있어요. 이걸 악용을 하기 때문이야. 악용을 하기 때문에. 어? 모두 다 이렇게 다 살고 싶지. 근데 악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되게 제한적인 거예요.
이 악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만들지 않는 이상은 어떤 거든 정책이든 섣불리 내면은 이걸 계속 어? 시행착오로 겪으면서 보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오는 피해자들은 다 어떻게 할 거야. 세입자도 그렇고. 어? 이 사람들은요, 머리가 엄청 좋아요. 사기꾼들은 머리, 머리가 엄청 좋아. 이상한 거 만들어 가지고 자꾸 사기꾼들한테 먹이를 주지 말란 말이에요. 먹이를 주지 마. 왜 계속 이 무한 반복, 무한 실수를 할까? 그냥 다 어? 정상적으로 처리를 하면 되는데 이 이유를 모르겠어요. 지금 일반 지금 세입자분들은 보증보험이 아니면은 어, 집을 안 구하려고 해요. 집을 안 구하려고 하고 보증보험의 문턱을 계속 낮추니까 임대인분들은 이걸 계속 메꿔야 되고, 뭔 제도를 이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그냥 하루아침에 바꿔버리고, 어? 임대사업자는 뭐하러 가입을 하고, 어? 전세는 뭐하러 받고, 아니 월세는 왜 만들어? 월세라는 제도가 왜 필요해? 어? 전세 들어가서 저렴한 어? 저금리 대출 받아서 하면 되지. 어? 이거는 전세를 없애겠다는 게 아니라 월세를 없애겠다는 거잖아요. 뭐 우리 같은 선량한 임대인들은 어, 또 어, 어떻게 해서든 뭔가를 또 적응해서 또 운영을 해 나가시겠죠? 그 과정에 있는 어, 다른 이제 선량한 임대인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욕을 안 할 수가 없어. 이건 뭐 좌우의 정치를 떠나서 정책을 낼 때에는 그 시간과 기간을 두고 준비할 수 있게 해줘야지. 어? 이 지금 어, 임대인분들이 낭떠러지 끝에 서 있어. 누가 막 밀고 있어. 낭떠러지 끝에 서 있는데 서로 안 떨어지려고 다 움켜쥐고 그러고 있는데 누가 졸라게 밀고 있어 뒤에서. 어? 다 뒤지라고. 사람들 뒤질 때 어? 혼자 안 죽어요. 그러니까 자꾸 피해자가 나오는 거야. 그러지 마. 어? 보증금을 받았으면 줘야 되는 게 맞긴 맞아. 어? 당연한 거야. 줘야 돼. 근데 뭔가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고 해. 아니면은 미리 알려줘. 뭐 일 년, 이 년 전이라도 미리 알려주고 준비를 할 수 있게끔 해놓으란 말이야. 당장의 공시지가도 얼마가 떨어질지 예상을 못해 도대체. 보증보험 가입을 얼마를 뭐 얼마가 되며 뭐 얼마를 준비할 수 있게 본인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. 뭐 하루아침에 뭐 위에서 돈이 떨어져? 어? 뭐 어디에서처럼 뭐 돈 찍어내면 우리는 찍어낼 수가 없잖아요. 준비를 해야지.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무슨 뭐 뉴스 기사 보고선 뭐 백이십육 퍼센트로 된다. 아, 그럼 나머지 이십사 퍼센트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. 이십사 퍼센트로 어떻게 뭐, 뭐 하루 이틀 안에 준비를 해? 당장 어? 바뀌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? 아니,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뭐 이게 뭐 한두 푼이야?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임대사업자분들, 임대인분들이 이게 전부 다 그 사기꾼 취급을 받고 있어요. 어? 이게 지금 그러지 마. 이 세입자만 국민이 아니라 그 임대인들도 국민이야. 어? 차라리 이렇게 할 거면은, 어? 나라에서 이, 그 임대인분들 피곤한, 아, 나 지금 운영 못하겠다, 이런 거 다 사가버려 그냥. 어? 다 사가버리면 돼. 그냥 매입한 금액에 그냥 다 사가. 요번에 그 전세 사기 났을 때도 다 사갔잖아. 아, 간단하잖아. 내가 운영을 못하겠다 하면 다 사가. 다 사가고, 아, 이거 뭐하러 지어. 그냥 나라에서 다 짓고선 다 하면 되지. 본인들이 다 알아서 저렴한 월세에다 저렴한 전세에다 하면 되지. 왜 안 해? 아, 그게 더 속 편하잖아. 사고도 안 나고 얼마나 좋아. 어? 아니, 이 나라의 경제는 부동산 기초를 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는 아직까지. 어? 부동산을 기, 기반을 닦고 있는데, 어? 지네들은 돈은 안 쓰고 다른 민간, 민간인들 보고, 일반 사람들 보고 돈 다 쓰라고 한 다음에, 어? 그거에 경기에 부응을 해서 어쩌고저쩌고. 아유, 그 지네들이 할 거는 다 하고 받을 건 다 받으면서 왜 그러는지 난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어. 어? 이자도 봐봐요. 지금 두 배가 됐잖아. 두 배가. 이자 두 배가 된 것만으로도 힘든 사람들이 많아. 근데 왜 자꾸 떠밀어? 떠밀지 마. 어? 진짜 두 번, 세 번 좀 생각해서 정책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? 아니 무슨, 어? 임대인들도 요새 머리도 다 좋아야 돼. 보증보험 가입 요건, 어? 뭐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, 어? 상가주택은 보증보험 가입할 때 어떻게 되고, 아니 전부 다 막 계산기 들고서 막 다 두들기면서 그렇게 이제는, 어? 그런 시대야. 지네가, 어? 계산해 주지도 않아. 지네가 계산해 주지도 않고 알아서 계산하래. 알아서 계산하고, 어, 이대로만 하래. 어? 어? 저기 뭐 어르신들은 뭐 하지도 못해. 어르신들은 참 뭔가 이상하게 많이 바꿔놨네요. 어? 이게 지금 뭐 하는 짓거리인지도 모르겠고, 어? 예, 부동산들도 지금 보증보험 그 계산해 준다고 일을 못해, 일을. 어? 아, 모든, 어, 임대인 그리고 임차인 여러분 모두 다 기운 내시고 하루빨리, 어, 이런 게 정착이 돼서 모두 다 피해를 안 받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운영하면서, 어, 또 좋은 방향으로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